노이바이 공항 Transfer.
우리는 layover 하는 겁니다.
Layover?
어.
Layover가 뭐야?
Transfer는 이십사 시간이, 경유 시간이 이십사 시간이 넘은 거를 transfer라고 하고, 경유 시간이 이십사 시간 미만인 거는 layover라고 해요.
야, transfer는 바로 바꿔 타는 게 transfer 아니야?
아니요. 환승이랑 경유랑 뭔가 의미가 조금 차, 차이가 있더라고 하더라고.
우리는 환승이야?
우리는 나 몰라.
버스 타고 시내로 갑니다. 아, 뜨겁다.
베트남에는 프랜차이즈 하이, 하이랜드 커피가 있어요. 지나가다 보면 하이랜드 커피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오토바이 그랩도 볼 수 있고요.
여기가 유명한 데래요. 아유, 맛있네.
또 어디 가려고 했던 데 있니? 있니?
아, 여기도 환경을 생각하나 봐. 빨대가 종이야. 아, 이 종이 빨대 이게 별로 안 좋은데, 이게 눅눅해지고. 플라스틱 빨대가 좋은데 나는. 반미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어요. 가게가 되게 좁아. 반세오 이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천 원. 이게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 원. 야, 이렇게 해줘가지고 남는 게 있나? 어, 여기 보면은 새우도 있고 돼지고기 같은 것도 있네. 맛은 있어요.
이것도 넣어 먹는 거야. 고수인가? 고수인가 봐, 고수. 하노이 반미 맛집. 어, 하나에 천 원. 여기가 알엠이라는 그 마사지집이 근처에 있는데 거기 앞에 옆에 편의점 맞은편 골목 이건데 소세지도 들어가고 고기도 들어가고 내가 베트남 와서 먹어본 반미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퍼짜쭈엔.
음. 여기랑 나 여기 죽는다 여기. 아, 좋네.
이게 한 그릇에 이천 원이야. 콜라 일 점 오 달러, 반미가 이 달러네. 야, 스타벅스가 사 달러야. 아, 아까 전에 하노이 도착할 때 기사 양반이 운전을 잘해가지고 착륙을 잘했는데 우리 프랑스 가는 그 운전기사도 운전을 잘해야 되는데, 아, 여기 이렇게 쌀국수도 만들어주고 반미도 파네.
우와.
반미가 육 점 오 달러, 칠 달러.
역시 공항 물가는 금물가, 금, 금가, 금가.
야, 아, 먹고 싶은 건 많은데 돈이 없다잉.
아, 돈은 많은데 안 쓰는 거지. 이 스크루지야.
야, 나 돈 많이 썼어 오늘.
오늘
너 오늘 택시 탔어 안 탔어?
택시 탔어. 나 처음이었지? 베트남에서 택시 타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저번 베트남 여행 때는 우리가 올 때 갈 때 둘 다 버스 타고 이동했었어.
<laughs> 야, 그러면은
걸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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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걷고 또 걷고 구마일리 걷고
버스 타야지 뭐. 야, 베트남 현지인들이 택시를 얼마나 타겠어. 그거는 베트남 여행이 아니지.
구만리를 걸어.
베트남 사람처럼 살아야 베트남 여행인 거야.
아, 목말라.
목마르면 여기 물 먹어, 여기.
아, 싫어.